빛과 생체 리듬의 과학. 포그미는 안전할까? 포그미는 모기 기피 효과의 극대화로 생체 리듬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시킨 제품으로 모기의 생리학, 생태학을 기초로 연구되고 빛의 밝기와 생체 리듬을 고려하여 설계된 제품입니다. 또한 많은 축산농가에 보급되어 검증된 제품으로 청색 계열의 빛을 제거하고 모기 또는 나방이 가장 싫어하는 빛의 밝기와 파장만 구현시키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빛의 밝기와 생체 리듬 교란을 최소화시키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아울러 포그미는 모기가 가장 싫어하는 파장을 구현시키는 기술력에 대한 특허와 빨간 집모기 구십오 퍼센트 이상, 금빛 숲모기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기피 효과 임상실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생체주기 연구자 사친 판다는 그에 저서 생체 리듬의 과학에서 다음과 같이 저술하고 있습니다. 태양이 뜨고 지는 것과 달이 찼다가 기우는 것도 주기를 가지고 움직인다. 모든 생명 또한 생체시계에 맞춰 생존, 진화해왔다. 뇌를 비롯 신체기관, 세포, 유전자도 각각 생체시계를 가지고 있다. 모든 생명들은 생체 리듬에 맞춰 살아가고 움직일 땐 움직이고 쉴 때는 쉬어야 한다. 그렇다면 생체시계의 고장으로 생체 리듬이 깨진다면 어떻게 될까? 인간이 생체시계에 맞서 사용한 최초의 도구는 불이었다. 불은 인간이 밤을 지배하고 음식 조리, 질병 예방, 추위를 막아주기도 한다. 하지만 과도하고 불규칙적인 빛은 생체 리듬을 교란하는 부작용을 낳았다. 노동자들이 밤낮 교대 근무를 밥 먹듯 한다. 이는 생체 시계의 혼란으로 생체 리듬이 깨지고 하룻밤 야근으로 인지능력이 일주일 동안 정상 가동되지 않을 수도 있다. 한 시간 시차가 날 때마다 생체 시계가 적응하는데 거의 하루 정도 걸리기도 한다. 반복적일 때는 불면증에서부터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우울증, 불안장애, 편두통, 당뇨병, 비만, 심혈관 질환, 치매, 심지어 암에 이르기까지 온갖 질병을 초래할 수 있다. 뒤틀린 생체 리듬을 바로잡으면 질병이 완화되거나 회복될 수 있을까? 건강의 본바탕을 이루는 삼 대 주요 리듬은 수면, 식사, 운동으로 이들 세 리듬이 완벽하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작동할 때 우리는 이상적 건강 상태를 유지하게 되며 셋 중 하나가 깨져버리면 나머지 리듬도 틀어지기 마련으로 이는 만성질환의 원인이 된다. 수면은 아기였을 때는 최소 아홉 시간, 그 이후로는 일곱 시간 수면 패턴을 유지하도록 인간에게 프로그램되어 있어 밤이면 뇌에서 해독작용을 해 자는 동안 깨끗이 청소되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된다. 잠이 부족하거나 숙면을 하지 못하면 생체 시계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 아침에 접하는 첫 햇빛이 뇌의 시계가 되듯 아침밥의 첫 술은 우리 기관의 생체 시계를 재설정한다. 섭취하는 첫 음식과 마지막 음식은 내장과 간, 근육, 신장 등의 기관을 언제 작용시켜야 할지 결정한다는 것.
아침에 처음 식사를 한 후 여덟 시간 내지 열두 시간 이내로 저녁 식사를 제한하는 식사요법을 실천하면 면역 기능이 최적화하고 감염도 줄이며 전신성 염증도 감소시킨다. 운동 즉 신체 활동에도 그 리듬이 있다. 활발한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일 뿐 아니라 뇌의 긴장을 풀어줘 우울감과 불안감을 감소시키고 근력, 뼈 건강, 운동 협응력, 신진대사, 장기능, 심장 건강, 뇌 기능을 강화한다. 이른 아침에 하는 운동이나 늦은 오후에 하는 운동 모두가 뇌 기능 강화 같은 생체 리듬 증진에 도움이 된다. 그만큼 타이밍도 중요하다는 것이다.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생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으므로 저녁에는 가급적 어두운 환경을 유지하되 불가피할 경우 청색광 차단 안경을 쓰거나 주황색 조명으로 최소화시켜야 한다. 수면 전문가 찰스 체이슬러 미국 하버드대 교수의 이천십삼 년 네이처지 발표 논문에 의하면 빛은 어떤 약물보다 강력하게 생체 리듬에 영향을 미치며 수면 유도 신경세포의 억제와 각성을 촉진하는 오렉신 뉴런의 활성화, 수면을 돕는 멜라토닌 호르몬의 생성을 방해한다고 한다. 오렌지 계열의 빛은 수면이나 생체 리듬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다. 다음 편에는 죽어가는 세포도 살릴 수 있다는 빛에 대하여 다루도록 하겠습니다.